보혜사 성령님이 그러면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인가? 성령님의 사역 첫 번째로 성령의 내주하심입니다. 여러분, 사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공생애를 지나면서 얼마나 좋았어요. 앉은뱅이도 일으키기도 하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고 너무너무 황홀했어요. 여러분, 그런데요, 보혜사 성령님, 그분은 어떤 분이시냐면 그냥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정도가 아니에요. 아예 우리 안에 계시다고 하는 사실. 대학교 사 년 기숙사 생활했거든요. 그리고 대학원 가서도 일 년 동안 기숙사 생활을 오 년 동안, 아, 지겨워요, 지겨워. 제가 결혼을 좀 늦게 했다 그랬죠? 스물다섯 살에 했다 그랬죠? 그래서 조금 늦게 했는데, 아, 결혼하고 나니까 달라진 게 있더라고요. 이제는 기숙사가 아니고 제 집으로 가게 됐어요. 아, 집에 들어갔더니만 웬 이쁜 아가씨가 광호씨 그러면서 맛있는 음식을 해놓고 저를 기다리고 있는. 아, 여러분, 예수님, 성령님을 모시는 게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그냥 교회 다니는 종교인들은 그냥 교회 다닐지 모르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성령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집에 계시고, 사도 바울은 바울 신학 전체 가운데 늘 강조하는 게 뭐예요? 두 가지거든요. 그리스도 안에라고 하는 사실. 또 두 번째는 뭐예요? 너희 안에라고 하는. 남가주 대학에서 사랑학을 가르치던 레오 버스카글리아 교수의 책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이 극심한 우울증에 시달리게 되었어요. 가족들도 피하고 상담사도 안 만나려 그러고 점점 우울증은 깊어지고 있는데 같은 아파트에 사는 어린 소년이 할아버지를 만나고 와서 어이, 할아버지 병세가 갑자기 호전되어지고 웃음이 찾아지게 되어 사람들이 어린 소년에게 물었어요. 도대체 너 할아버지 만나서 무슨 일을 했니? 소년 대답하기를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어, 그죠? 할아버지가 너무 안 돼서 그냥 손잡고 울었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너 어떻게 할아버지 손잡고 울 생각을 했니? 그러자 소년이 말하기를 할아버지는 저의 친구거든요. 여러분, 성령님은 그것과는 비교가 안 돼요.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치료자가 되어주시고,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사랑하는 사람도 좋은 친구도 다 잠깐이잖아요. 그러나 보혜사 성령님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